네, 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즉시출고 재고와 특판 할인 정보, 견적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고요. 문의를 주시면 저희는 이런 전산을 통해서 재고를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국산차뿐만 아니고 수입차 모든 브랜드별 즉시출고 재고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고들 중에서도 특판 할인이 적용돼서 신차 가격에 할인이 많이 되는 재고들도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적인 국산차 그랜저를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보이시는 표는 실제 구매를 해온 결제된 할인 금액이 나와 있는 특판 할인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랜저 지금 5,200만원짜리 같은 경우는 실제 결제 금액이 4,800만원, 그리고 4,300만원짜리 같은 경우는 4,000만원으로 이렇게 한 300-400 정도 할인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차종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고 이 차량 금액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니까 신차 금액이 비쌀수록 이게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높을수록 할인은 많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 G80 같은 경우 6,300만원짜리가 5,800까지 할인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런 재고들은 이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통해서 이제 할인을 받아온 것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 가능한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할부로 하려고 했던 분들이 이런 할인 재고들로 견적을 받아보면 렌트리스가 저렴해서 렌트리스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할부 구매를 하려고 했던 분들도 반드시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견적서 보면서 즉시출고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와 리스 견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0개월에 선납금 30% 조건이고요. 이 조건으로 했을 때 장기 렌트 저렴한 캐피탈 순서대로, 그리고 리스 저렴한 캐피탈 순서대로 이렇게 비교 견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견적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부로 했을 때보다 견적 월 납입금이 훨씬 저렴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장기 렌트로 하시게 되면 이 금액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고, 할부 같은 경우는 또 취등록세도 따로 내셔야 되잖아요. 근데 장기 렌트는 취등록세까지 포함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고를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재고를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견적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건 참고해 주시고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재고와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팰리세이드 특판 할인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고 리스트는 매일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이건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자세한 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때그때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출고 기간이 한 달 정도로 짧기 때문에 그냥 원하시는 재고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이제 주문을 넣어서 특판 할인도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재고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